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열 시 됐습니다. 일단 오후에 일 나가기 전에 어, 마늘밭 어, 비료 뿌리고요. 거름하고 그 다음에 이 밭을 좀 싹 갈아엎으려고 해요. 그리고 내일 어, 마늘 비닐을 씌우려고 합니다. 좀 늦어도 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다시 정리됐으니 마늘 준비, 어, 마늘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 뭐 시간 날 때 천천히 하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몸이 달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준비하면 해야 돼요. 처음에 제가 시골 내려왔을 때는 뭘 그거를 좀 시간도 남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러냐고 <laughs> 그래서 많이 다툼이 있었는데 어, 하는 게 편해요. 하는 게 빨리 하고 쉬더라도, 예, 놀더라도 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미스터기 가져왔고요. 이게 아무리 사람이 잘 뿌린다고 해도 골고루 가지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골고루 뿌리는 건데 미스터기로 뿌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침에 가서 농협, 농협에 가서 사온 건데요. 음, 태그충이라는 거 보니까 마늘에 그 고자리파리, 그 다음에 뿌리 응애, 이건 종소 파종전 토양 혼화처리, 이거 갈기 전에 넣으라는 소리죠. 그 다음에 강균탄, 강균탄 마늘에 있죠. 흑색 썩음 균핵병, 이것도 토양 혼화처리, 이것도 저거 뭐야 갈아서 같이 주라는 거고, 요거는 저희 어머니께서 따로 하는 건데 연작 피하는 거예요. 바이오켓-G 연작 피해 예방 및 병해 발생 억제를 한 번에 가비, 추비, 미량 요소를 한 방에 연작 피하고 고순도 풀박산, 풀빅산, 유황성분 모르겠다. 어, 요거는 연작 피해, 예, 그거 해주는 거래요. 제가 설명은 따로 영상에 붙이겠습니다. 다음에 요거는 복합. 농협에 갔더니 요걸 주더라고요. 추천하면서 에스케이, 엠지, 씨에이 칼륨하고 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케이마그 칼슘 플러스는 선사시대 육지 위에, 에이씨, 이런 거 내가 알 필요가 없지. 이런 거만 하면 되지. 배추, 고추, 상추, 오이, 토마토 정식 칠 일 전 혼화처리. 어, 사십오 킬로그램인데 삼백 평당 사십오 킬로그램. 요거는 두 바가지만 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늘 비료 원예 과수 풍년. 요거는 매년 주던 거니까 이건 얼마나 줘야 되나? 보자.
고추, 사과, 배, 마늘 육십오에 칠십, 십 헥타르당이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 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가축분, 가축분 요거까지 해서 주고 갈아서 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두 번, 세 번에 나눠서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비료는 다 줬고요. 이제 가축분, 가축분 남았습니다. 아유, 이거 힘든데.
자, 가축분까지 다 뿌렸고요. 보시면 비료 알갱이, 예, 살충제 뭐 다 들어가 있죠. 이게 기계로 뿌리는 게 제일 좋아요. 사람이 손으로 뿌리면 아무래도 군데군데 덜 뿌리게 되고, 또 이렇게 쭉 뿌려가다 보면 중간쯤부터 모자라요. <laughs> 그렇게 되면 조금씩 뿌리게 되죠. 근데 기계로 뿌리게 되면 골고루, 예. 그 다음에 기계로 뿌릴 때는 항상 그 조금만 열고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더라도 골고루 갈 수 있게 해야 돼요. 한꺼번에 확 열어버리면 다 쏟아져 버리고, 그래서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어, 밸브가 열려 있는지 확인하고 살짝만 일 단계만 열어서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서, 예, 뿌려야 됩니다. 자, 이제 아, 힘들어. 아, 죽겠다. 노타리 갖다가 갈아야죠. 갈고 비닐 덮고. 자, 자, 고추 두두둑, 예, 두두둑 했어요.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저는 이게 그 고-, 골 키는 거를 아, 못 맞추겠어요. 아무리 해도. 그래서 이거 해놓고 삽질을 <laughs> 해야죠. 뭐 할 수 없죠. 아, 죽겠네 이걸. 그럼 못하겠지. 그래서 비닐을 이렇게 대 보니까 어느 정도 그냥 이 정도 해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끝에 한 두두둑 정도 짧게 만들어 놔서 거기는 마, 그 양파 심고 남는 거 그것 좀 할 수 있게 작업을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고 내일 오전에 비닐, 예, 씌우려고 합니다. 아, 힘들어. 오전 내내 이걸 했네요. 영상 마치겠습니다.